뿅! 네, 안녕하세요. 슈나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진격의 미니님, 아니, 못난이님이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주신 선물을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얘를 뜯었는데 이게, 네, 그러면 후기를 찍어볼게요. 얘부터. 여기 안에 이거 두 개가 들어있었는데요. 여기 안에는 화장품이 조금 들어있어요. 이렇게 크림이 나오죠? 근데 이건 제가 발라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피부가 되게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발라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찌 됐던 간에 이런 화장품을 주셨고요. 네, 이런 화장품을 주셨고요. 내 폰 보임. 제 폰은 노트 4예요. 그리고 얘는 6칸 토핑함을 주셨는데 이렇게 안 열리지? 제가 이런 토핑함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일자형보다 이런 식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시고 또 토핑함을 얘를 딱 보내주셨네요. 감사하고요. 정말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봉투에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만든 거예요. 도일리 페이퍼 꾸민 거죠. 네. 그 다음에 얘인데요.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먼저 사탕 두 개가 있는데 박하사탕, 딸기사탕이 있어요. 두 개. 사탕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못난이님께서는 무슨 교환할 때마다 사탕을 보내주셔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표현제 같은 건데 이거 뭐지? 무슨 표현제지? 이거는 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부제? 그런 알갱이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천사점토 보내주셨고, 천사점토 요즘에 친구들한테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게 미니어처는 잘 안 하는데 천사점토가 가끔 필요하잖아요. 그때 천사점토가 필요한데 천사점토를 사기에는 너무 돈이 아까워가지고 친구들이 주는 거 모으고 있는데 친구들이 엄청 많이 줘가지고 벌써 이만큼이나 모았어요. 이거 대부분의 거의 반 정도가 못난이님께서 주신 거거든요. 또 보내주셨네. 그리고 이거는 실리콘 몰드인데요. 실리콘 몰드를 보내주셨어요.
네, 실리콘 몰드를 지퍼백에서 빼냈는데요. 어머, 이게 아니고 여기서 빼냈는데요. 이거를 몰드를 안 찍어볼 수가 없죠? 제가 이거 뭐지? 색깔이 이거 뭐지? 물감을 보다가 물감 색깔이 되게 이쁜 거예요. 그래서 염색을 해본 건데 이거 저번에 염색해 놓은 건데 이렇게 사용될 줄이야. 네, 일단은 첫 번째 하트 무늬는 이런 식으로 찍히네요. 이런 식으로. 다음에 얘네 하트 3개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파이를 찍어볼게요. 요 가운데 파이는 살짝 이런 식으로 그거 뭐지? sprinkle이라 해야 되나? Sprinkle? 맞나? 살짝 그런 것처럼 생긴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살짝 시럽 뿌려진 도넛? 살짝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여기는 도넛 자체가 조금 커다래가지고 점토가 조금 들어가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몰드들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오각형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되고, 제가 지금 어디 가야 돼가지고 빨리 할게요. 저녁 먹으러 지금 어디 간다 그래가지고 빨리 좀 할게요. 그리고 이런 도넛, 그냥 일반 도넛 모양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이제 뭐지? 살짝 도넛 쪽 그런 거 같은데, 저는 심심하면 몰드 같은데 이렇게 한꺼번에 몰드 찍어보는 거 많이 해요. 이런 식으로 됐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실리콘 몰드가 있고요. 실리콘 몰드 저거 3,000원인가 하던데. 요. 그리고 얘네는 토핑 슬라이스인데요. 과일들도 있고 꾸미기용 토핑들도 많네요. 그 다음에 이분은 이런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못난이님은 이런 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교환할 때마다 이런 거 오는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안 먹고 그냥 모아두고 있어요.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저기 먹거리통에. 이거는 제가 누구지? 슈나님? 제 친구한테도 받았었는데 cherry blossom 샴푸. 이거 저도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두 개나 보내주셨네. 이런 건 어디서 구하지? 그리고 이거는 네, 이런 식으로 메모지도 있고요. 견출지도 있고요. 견출지 완전 많아. 두께 봐. 이렇게 많고, 그리고 굿즈랑 그런 거. 굿즈들이 있는데, 네, 그 다음에 얘네 굿즈. 얘네 이분들은 엑소, 엑소, 엑소. 엑소, 그리고 이것도 엑소, 이건 에이핑크인 것 같고요. 모르겠고, 백현, 레드벨벳인 것 같고, 아니면 죄송하고요. 엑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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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소는 아니고 누군지 모르겠어요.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말 많은 물품들이 왔는데요. 네, 못난이님 저랑 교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 되게 늦어졌는데도 교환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친해졌으면 아니, 교환이 아니구나. 선물 주셔서 감사하고, 저 많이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칠게요. 빠이빠이. 뿅.